네, 오늘은 음, 사순절 이십육 일째 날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 그리고 내일까지 요한복음을 볼 텐데요. 요한복음에는 예수님의 기적 기사가 다른 복음서보다 훨씬 많은 분량을 차지합니다. 그런데 어, 다른 복음서와 요한복음이 좀 다르고, 그리고 요한복음이 좀 괴로운 이유 중에 하나는 놀라운 은혜, 놀라운 사랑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있지만 어, 고통스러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clears throat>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일들에 대해서 끊임없는 시비와 끊임없는 문제들을 야기시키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계속 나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에서는 그들이 대부분 유대인으로 지목이 되어지긴 하는데, 우리가 요한복음을 좀 보고 있는 이 시간, 예수, 오늘 또한 요한복음 오 장을 볼 텐데, 요한복음 오 장에서는 또 예수님께서는 어떤 일들과 어떤 상황들을 만나는지 목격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잠깐 중간에 시간이 뜬 건, 아, 내가 노트북을 쓰고 있어서 노트북 전원이 좀 공급해서 동작이 잠깐 좀 먹, 먹길래 잠깐 내려갔다 왔습니다. <laughs> 네, 오늘은 그래서 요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좀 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일 절로 십육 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그 뒤에 유대 사람의 명절이 되어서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다. 예루살렘에, 예루살렘에 있는 양의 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드자다라는 못이 있는데 거기에는 주랑이 다섯 있었다. 이 주랑 안에는 많은 환자들, 곧 눈먼 사람들과 다리 저는 사람들과 중풍병자들이 누워 있었다. 그들은 물이 움직이기를 기다리고 있었다. 주님의 천사가 때때로 못에 내려와 물을 휘저어 놓는데 물이 움직인 뒤에 맨 먼저 들어가는 사람은 무슨 병에 걸렸든지 나았기 때문이다.
거기에는 서른여덟 해가 된 병자 한 사람이 있었다. 예수께서 누워있는 그 사람을 보시고 또 이미 오랜 세월을 그렇게 보내고 있는 것을 아시고는 물으셨다. 낫고 싶으냐? 그 병자가 대답하였다. 주님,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들어서 못에다가 넣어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내가 가는 동안에 남들이 나보다 먼저 못에 들어갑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일어나서 네 자리를 걷어 가지고 걸어가거라. 그 사람은 곧 나아서 자리를 걷어 가지고 걸어갔다. 그 날은 안식일이었다. 그래서 유대 사람들은 병이 나은 사람에게 말하였다. 오늘은 안식일이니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은 옳지 않소. 그 사람이 대답하였다. 나를 낫게 해주신 분이 나더러 내 자리를 걷어 가지고 걸어가거라 하셨소. 유대 사람들이 물었다. 그대에게 자리를 걷어 가지고 걷어 걸어가라고 말한 사람이 누구요? 그런데 병난 사람은 자기를 고쳐주신 분이 누구인지를 알지 못하였다. 거기에는 사람들이 많이 붐비었고 예수께서는 그곳을 빠져나가셨기 때문이다. 그 뒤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서 말씀하셨다. 보아라, 네가 말끔히 나았다. 다시는 죄를 짓지 말아라. 그리하여 더 나쁜 일이 너에게 생기지 않도록 하여라. 그 사람은 가서 자기를 낫게 해주신 분이 예수라고 유대 사람들에게 말하였다. 그 일로 유대 사람들은 예수께서 안식일에 그러한 일을 하신다고 해서 그를 박해하였다. 아멘. 아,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요한복음 오 장의 이야기는 아, 새번역은 번역을 정말 정확히 하기 위해서 오류로 되어져 있던 것들 혹은 다른 아, 좀 minority한 번역에 있는 것들이 한국에는 오히려 메이저가 되어져서 사람들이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도 좀 바로잡으려고 하는 노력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어, 저도 베데스다라는 발음이 더 편한데 원래는 베드자다라는 그 표현이 맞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절에 베드자다라는 못. 근데 우리에게는 저는 어렸을 때 계속 이렇게 들어왔을까? 베데스다 연못가의 삼십팔 년 된 병자의 이야기. 네. 이렇게 보여지는 그런 내용. 그러니까 그게 익숙한데 그런 내용이 다 기록되어져 있는 그런 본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격가지 같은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하나 더 이야기를 하면, 아, 삼 절과 사 절에 보게 되면 이제 그 네모난 괄호가 좀 있어요. 요 괄호도 후대에 추가된 것이 맞기 때문에 이렇게 따로, 음, 설명이 되어져 있고, 그리고, 아, 이거를 제대로 각주를 달고 있는 성경에서는 이게 후대에 첨가되었음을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원래, 아, 요한복음의 원 음, 소스로는 이 설명은 없는 것. 근데 이 설명이 좀 도움이 되는 것 중에 하나는 이 연못가에 우리가 모르던 사실을 하나 알게 되는 거죠. 아, 베드자다라는 그 못가에는 종종 천사가 내려오는데, 하나님의 심부름꾼이 내려오는데, 아, 그, 그래서 물을 휘젓는 거죠. 혹은 그냥 우리가 보는 자연현상으로 보면 태풍 같은, 아, 조그만 바람 같은 게 일면 이 못이 막 움직이게 되는 거죠. 어, 근데 그때에 이 못의 중앙에 제일 처음에 가는 사람은 병이 나았다. 그래서 이 삼십팔 년 된 병자. 근데 이게, 어, 배경을 설명해 주는 것들 몇 가지 계속 얘기해 드리는데, 이런, 그래서 이 기사들을 보면서 추정하는 바로는 왜 이곳에 그런 병자들이 많으냐? 이곳에 이런 기적이 일어나는 걸 알게 되니까 병자들이 모이게 되죠. 근데 또 유대인들도 그렇고, 그리고 지금도, 어, 중동을 주름잡고 있는 이슬람권 문화의 사람들에겐 하나의 문화 같은 게 있는데 뭐냐면 병자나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 주변에 보이잖아요. 그리고 그 사람들을 엄청 잘 대우해줘요. 근데 왜 그러냐면 율법에, 그러니까 유대인의 율법과 이슬람의 율법이 근원은 같으니까 그 율법에 쓰여져 있기론, 해석이 다를 뿐, 그러니까 쓰여져 있기론 이런 사람들을 후대하면, 선하게 대우하면, 아, 그들은 큰 복을 받는다고 믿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 말씀 왜 드리냐면, 여기 이제 병자들이 있어요. 그러면 우리 주변에 도움을 줄 사람이 없는 거잖아요. 그럼 부자들은, 아, 내가 오늘 좀 마음이 좋은데 저 베드자다 못에 가서 가면 거기 환자들도 있고 병자들도 있으니까 내가 가서 도와줘야지. 돈을 이렇게 적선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오면서 기분 좋아하는 거죠. 아, 나, 나, 나 오늘 오늘 하루 좋은 일을 했어 하고 이렇게 집에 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실제로 그 당시에 이런 베드자다라는 못가에는 이런 문화가 있었다고 이제 이야기가 되어지더라고요. 그래서 환자들이 거기 모였고, 그리고 그곳에서 내가 축복받으 받고 싶은 사람들이 거기 가서 이제 돈을 내려고 그 사람들을 도와준다고 말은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곳에 사람들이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보면 말씀을 좀 보다 보면 이제 이 삼십팔 년 된 환자가 예수님이 누군지 못 알아보잖아요. 그것도 이런 문화적인 배경을 좀 보고 나면 이해가 되는 그런 부분들이 되어질 수가 있겠죠. 이런저런 설명을 좀 뒤로 하고 오늘 본문 안에 다시 좀 들어가 보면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도 좀 나눠져 있습니다. 그 부분의 경계는 구 절과 십 절이 경계가 될 거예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 어, 베드자다라는 못, 그리고 그곳에서 삼십팔 년 된 병자, 그리고 그 병자를 고치신 예수님의 기적 이야기가 구 절까지 나오는 이야기고요. 십 절 이하로는 이 사람이 예수님께서 마침 고치신 날이 안식일이네요.
그러니까 안식일에 이 사람이 누워 있었던 자리를 들고 이동을 하니까 사람들이 율법학자들이죠. 그러나 요한복음에서는 끊임없이 이러한 잘못들을, 이 시비를 거는 사람들이 다 유대인으로 나-, 묘사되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유대인이, 유대인들이 시비를 거는 거예요. 너 안식일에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 되는데 감히 너의, 너가 누웠던 자리를 들고 움직이네? 너 이거 일하는 거잖아. 하지 마. 그랬더니 이 삼십팔 년 된 병자가 말을 하는 거죠. 나에게, 나에게 이 기적을 행하신 분이 자리를 들고 움직이라고 하셨다. 이 사람 누군지 못 알아봤다고 이야기하죠. 하여튼 그런 이야기. 그러니까 안식일에 병자를 고쳤는데 이것을 갖고 시비를 삼아서 십육 절의 표현에 의하면 박해, 이것 때문에 예수님을 박해하기 시작했다라고 말하는 이런 이야기들. 이런 이야기가 두 가지의 흐름, 병자를 고쳐주신 이야기와 그리고 그 병자가 한 안식일에 일어난 일 때문에 예수님을 핍박하는 이야기들이 합쳐져 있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전체적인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제 본 <clears throat> 요한복음 사 장에도 예수님이 하신 기적과 표징을 들면서 계속 예수님에게 시비를 거는 한 존재들이 나오는데 유대인이죠. 유대인들이에요. 끊임없이 예수님에게 시비를 걸고 예수님의 잘못이 없나 있나를 막 뒤집어내고 없는 잘못도 끄집어내는 이들이 유대인들이었는데 그들은 왜 그렇게 보여지는가? 특별히 요한복음에서는 어, 시기적으로는 요한복음이 복음서 중에서는 가장 늦게, 아, 보통 교계 안에서는 아, 일 세기 후반, 그래서 막 칠십 년대 혹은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예, 시기적으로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지만 학문적으로는 일 세기 초반 한 백십 년에서 백이십 년 사이에 쓰여진 것으로 추정을 해요. 그런데 뭐 일 세기 후반이든 이 세기 초반이든 구분 없이 이 시기엔 아, 초대교회에 하나 문제가 일어나는 게 있는데 뭐냐면 처음에 초대교회는 유대인이고 이방인이고 별로 구분 없이 그냥 같이 한 신앙생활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교회가 점점 커지면서 유대인들이 흡수가 되어지게 되네요. 근데 유대인들이 자꾸 들어와서 유대인의 정체성을 나타내면서 교회 안에 원래 교회 안에 그리스도인들은 유대교랑 상관이 없는, 물론 예수께서 유대인이긴 하시지만 유대교와는 상관없는 그런 종교였거든요. 그런데 유대교, 예수님이 유대인이기도 하고 제자들이 다 유대인이었을 것 같고 또한 사도 바울도 유대인이다 보니까 교회 안에 유대인들의 힘은 세워지고 그 외에 이방인들의 힘은 쇠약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또 시간이 좀 지나게 나, 지나고 나면 교회 안에서도 그렇지만 예루살렘 안에서도요.
처음에 기독교는 그렇게 별 의미 없는 그런 한 집단, 뭐 끽해봐야 뭐 천, 천 명의 인원이 있다고 한다면 열 명 내외가 믿는 그런 종교였다고 한다면, 이제 일 세기 후반 때가 오, 오면서부터는 예루살렘 안에서도 열 명이었던 교인이 백 명으로 갑자기 열 배가 부흥하게 되는 거죠. 그럼 처음에는 신경도 안 쓰다가 얘네 뭐지? 의심의 눈치를 보아기 시작을 했는데 이게 정체를 드러내고 보니까 율법을 폐하네요. 유대교랑 너무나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한 번은 집단적으로 초대교회 교인들을 어, 공동체 밖으로 내보내거나 아니면 핍박하거나 너네가 율법을 폐하고 있다고 하면서 돌을, 돌을 쳐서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초대교회에 받는 핍박, 어찌 보면 그 일 차적인 시작이 유대인들에게부터 발생하고 그 피해를 입은 당시쯤에 이 요한복음이 쓰여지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 당시에 초대교회 사람들에게 유대인은 그러니까 복음서에 나오는 바리새파 사람들보다 더 악한 사람들인 거예요. 왜냐하면 실제로 자신들을 핍박했고 자신들의 형제를, 자신들의 부모를, 자신들의 자녀를 돌로 쳐서 죽인 사람들이기 때문에 유대인들에 대한 기본적인 감정이 너무나 나빴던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루살렘 안에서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유대인들에 대해서 되게 다른 복음서보다 엄청 심하게 비난하고 비판하고 그런 것들이 나오는 거죠. 어, 저는 영화로 보진 않았는데 혹시 Passion of Christ라는 영화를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그 영화를 보게 되면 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이만저만하게 핍박하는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근거가 바로 요한복음이에요. 요한복음을 근거 삼아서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는 여정을 하나하나 다, 어찌 보면 그 지금 헐리우드의 대자본은 대부분 유대인들이 잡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유대인들의 잘못을 드러내는 영화를 만들지 못하거든요. 그런데 이 감독이 나름 돈도 있었고 영화계에서 힘도 있었기 때문에 그 영화를 만들 수 있었던 거거든요. Passion of Christ라는 영화라. 그러니까 그런데 어찌 보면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장면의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 사람들이 유대인들이었는데 그들의 잘못을 있는 그대로 고발하고 그들이 교회, 초대교회 안에 교회를 얼마나 핍박했는가를 드러내고 있는 것들이 잘 나타나고 있는 것이 요한복음이죠. 그래서 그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후반부의 내용은 이런 것인데요. 이건 그냥 어찌 보면 배경일 수 있어요. 근데 그거 말고 저는 앞부분의 이야기를 좀 다시 한번 좀 되새겨봤으면 좋겠어요. 일단 베데자다라는 못에, 연못에 삼십팔 년 동안 병을 앓고 누워 있었던 병자가 있었죠.
그의 소원은 아마 다른 사람들과 동일할 거였을 거예요. 천사가 나타나는 기운이 나면, 그런 게 느껴지면 누구보다도 먼저 그 못에 가고 싶은 거죠. 그런데 자신을 들어서 그곳에 옮겨줄 사람이 없는 거죠. 근데 마침 예수님께서 다가오셔서 말씀하세요. 오 장 육 절에 예수께서 누워있는 그 사람을 보시고 또 이미 오랜 세월을 그랬고 보내고 있는 것을 아시고는 물으셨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면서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낫고 싶으냐? 낫고 싶으냐를 물어보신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은 일단 예수님을 잘 못 알아보기도 했지만 간절한 소망이 있었으니까 이렇게 칠 절에 말하죠. 그 병자가 대답하였다. 주님, 여기서 주님이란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 주님이라고 말하는 그런 어, 로드스의 단어라기보단, 로드라는 단어라기보단 그냥 써요, 써. 주, 그 높으신 양반, 뭐, 혹은 뭐 우리 옛날 말로 아 선비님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렇게 부른 거예요. 주님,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들어서 못에다가 넣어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내가 가는 동안에 남들이 나보다 먼저 못에 들어갑니다. 예수께서 물어보신 게 뭐냐면 낫고 싶으냐를 물어보셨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예수님을 제대로 알아봤다면, 그리고 소문을 익히 들어봤다면, 네, 어, 당신이 다윗의 자손 예수님이 맞으신가요? 우리가 그렇게 기다리던 그리스도가 맞으신가요? 막 이렇게 막 찬양한 다음에 예, 제가 낫고 싶, 싶습니다. 이렇게 말해야 될 거예요. 하지만 그는 그렇게 말하지 못했어요. 일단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지만 어찌 보면 제가 오늘 이 삼십팔 년 된 병자의 모습과 우리들의 모습이 유사하게 보여지는 건 무엇이냐면, 우리에게 당장 급한 것이 있거든요. 우리에게 나름의 답이 있는데 이걸 해결할 수, 해결할 수 있는 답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의 생각엔, 우리의 판단엔. 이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이 베데자다라는 못 중앙에 천사가 올 때에 어느 누구보다 먼저 그곳에 가는 거예요. 그럼 그의 소원은, 그의 바람은 이루어지는 거죠. 우리도 그런 바람이 있어요. 어떤 목적이 있어요. 해야 되고 싶은 것이 있고 하고 싶은 것이 있어요. 근데 조금만 더 누군가 나를 도와주면 이것을 할 수 있는 것 같은 게 있는 거죠. 그런데 전혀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방식의 해결책을 하나님 갖고 계시네요. 마치 예수님께서 그 삼십팔 년 된 병자 앞에서 낫고 싶으냐고 물을 때 그가 정말 예수님을 알아봤다면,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알아본다면, 우리가 그리스도이신 예수를 알아본다면 낫고 싶으냐 물어볼 때 네, 낫고 싶으면 말해야 될 이 삼십팔 년 된 병자가 구구절절하게 설명하는 거죠. 네, 제가 이렇게 해서 저기 가서 봐서 저기도 낫고 싶은데 저를 저기다 들고 가줄 사람이 없는데요. 우리도 그렇게 하지 않나요?
우리가 골똘하게 골몰하게 목적하고 있는 무엇이 하나 있어서 그것만, 그 길만 생각하는 거죠. 그런데 그것을 이루기 위한 다른 방법을 하나님께서 알고 계셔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시는 거예요. 낫고 싶으냐? 너가 무엇을 이루고 싶으냐? 라고 물을 때 우리는 우리의 길만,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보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라고 하시는 걸 먼저 듣기보단 먼저 내 마음이 급하니까 내가 요구하는 걸 먼저 하나님께 요구하고 말하죠. 근데 그걸 하나님께서 들어주지 않는다고 우리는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합니다. 그때 사십 일 금식 기도의 원래 시작은 그 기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를 듣고자 하기 위해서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하는 건데, 최근에 사십 일 금식 기도는 계속 헌금도 하고 금식하면서 하나님의, 하나님이라고 하고는 좀 그렇고 예수님 하여튼 그런데 하여튼간 기도하는 대상을 해서 목을 조르면서 일하는, 내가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게 있는데 이걸 꼭 들어주셔야 돼요. 안 들어주면 나 굶어 죽을 거예요. 이런 마음으로 기도하지 않나요? 원래 사십 일 금식 기도란 하나님, 내가 지금 가야 되는 길이 있는데 길이 보이지 않습니다. 나에게 어떻게 가야 되는지 그 길을 보여주십시오가 사십 일 금식 기도의 바른 태도예요. 그런데 현대의 잘못된 금식 기도는 하나님, 내가 이렇게 목적하고 있는 게 있으니, 내가 사업을 하기 위해서, 내가 자녀를 위해서 무언가 하기 위해서 하고 있는 게 있으니 이걸 나의 뜻대로 이루어 주십시오라고 하나님께 사십 일 동안 금식 기도하지 않나요? 이 땅에 정말 수없이 많은 기독교인들이 그렇게 기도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오늘 성경 안에 있네요. 이 사람은 그렇게 바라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눈앞에 있는데 그냥 예수님께, 아니 그분을 만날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그분을 만나고 싶어 했지만 그분이 일단은 이 땅에 오셔서 몸이 하나밖에 없으시잖아요. 그러니까 그 시각에는 한 사람밖에 못 만나는 거죠. 근데 만났네. 기회가 왔어요. 그러면 심지어는 나에게, 우리에게 물어보셨네요. 낫고 싶으냐? 그러면 낫고 싶다고 말해야죠. 그분의 음성을 들어야죠. 그래도 우리는 우리의 급한 마음 때문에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환자도 오늘은 오 장 칠 절 한 절만 우리가 했지만 우리가 상상을 해본다면 이 사람이 정말 만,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이 짧은 순간에도 이 수없이 많은 말을 하는 걸 보면 말은 저도 빠른데 하여튼 정말 엄청나게 많은 말을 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그가 해야 될 말은 단순했을 겁니다. 네, 주님, 낫고 싶습니다. 그러나 그는 다른 말을 계속했죠.
우리의 급한 마음 때문에요. 주님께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아뢰야 되는 순간들도 있고 말씀을 드려야 되고 할 때도 있습니다. 근데 또한 정말 중요한 순간인데 무엇이냐면 그분의 음성이, 그분의 말씀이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고 있는가를 정확히 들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은 이 사람이 급한 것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단순하게 물어보셨어요. 낫고 싶으냐? 때로는 혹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물어보실 수도 있겠죠. 너의 인생이 힘들었니? 그러면 구구절절하게 우리의 인생을 말해야 되기도 하겠죠. 먼저 들어야 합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물어보시는지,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먼저 들어야 됩니다. 현대의 수없이 많은 기독교인들이 이런저런 정보를 너무 많이 알다 보니까 이제는 들어야 될 사람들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 교회 담임 목사님의 말씀도 있고, 혹은 너무나 유명한 뭐 부흥 강사들, 혹은 예전에 이 오 세기 전에 혹은 삼 세기 전에 유명한 설교자들의 설교는 듣지만, 보지만, 당장 목회자는 제가 알기로는 한 교회 담임 목회자는 그 교회의 성도들의 상황을 보면서 설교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그 설교자 말은 듣지 않아요. 자신의 삶을 모르는 사람들의 이야기만 듣고, 제가 지난주, 지난주 계속 그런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확신 편향에 빠져서 자기가 듣고 싶은 말만 듣다 보니까 들어야 될 말을 못 듣는 거죠. 요즘 설교 정말 많아요. 유튜브만 봐도 아주 유명한 목사님들의 설교, 그리고 심지어 그 목사님들은 설교는 제가 들어도 정말 맞는 말씀, 정말 좋은 말씀 많이 해요. 하지만 어떤 이들에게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지금 당장은 다른 것을 들어야 되는 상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은 듣지 않아요. 목회자는 기도하면서 말씀 묵상하면서 자신들의 교인들을 위해서 설교를 아무리 준비하지만 유명한 설교자처럼 미사여구를 쓰여놓거나 엄청 적절한 비유도 하지 못하니까 우리 목사님은 설교도 못할까, 이런 설명만, 말만, 이런 이야기만 할 뿐 정말 들어야 되는 말은 듣지 않는 거죠. 낫고 싶으냐라고 물으셨는데 다른 이야기를 했던 이 삼십팔 년 된 병자처럼, 여러분, 우리는 <clears throat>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지만, 더불어 우리가 정말로 들어야 되는 이야기들을 집중하며 들을 수 있는 우리 그래서 그분께서 말씀, 그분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그 이야기들 속에 우리가 해답을 찾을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들을 내려놓고 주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대로 나아가기를 소망하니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우리의 삶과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순간들을 향해 당신께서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clears throat> 들을 수 있도록, 낫고 싶으냐 물으셨는데 자신 안에 수없이 많은 질문과 수없이 많은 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 온전히 예수의 음성을 듣지 못했던 삼십팔 년 된 병자와 같은 반응을 하지 않을 수 있도록 온전히 우리를 고쳐주시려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려고 하시는 당신의 음성에 그 말씀에 집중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십시오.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이끌어 주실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